그렇게 휴지가 좋아? 그럼 다 처먹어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입니다. 여러분, 저도 드디어 그 제품을 샀습니다. 정말 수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감동하는 그 제품, 바로 샤오미 townew T1 스마트 쓰레기통이에요. 손세정기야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는 쓰레기통도 전자제품을 구매하셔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일단 가격이 진짜 착해요. 에? 쓰레기통이 가격이 32,000원인데 착하다고? 빠밤! 그건요, 이 친구의 진가를 몰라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왜냐면 샤오미 townew T1은요, 봉투를 알아서 밀봉해주고 새 봉투로 알아서 채워주기 때문이죠. 거기에 뚜껑까지 자동. 핵일사템. 정말 수많은 분들이 극찬하는 제품인데 그분들이 얘기 안 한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 달간 써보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 구매 시 아셔야 될 꿀팁과 솔직한 후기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어떻게 해요? 시작합니다. 일단 제품 평점입니다. 제품 장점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이에요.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왔어요. 그리고 뚜껑이 있어서 냄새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자동화예요. 뚜껑도 적외선 센서를 통해서 자동으로 열리고요. 쓰레기 봉투를 자동 밀봉과 자동 교체해줍니다. 세 번째는 모든 것이 대용량이에요. 용량이 15.5리터라서 넉넉한 사이즈고 배터리도 한 번 충전하시면 무려 35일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리필용 봉투도 한 개의 카트리지에 약 25회에서 28회까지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진짜 좋아요. 장점 첫 번째, 자, 정식 명칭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샤오미 townew T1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그런데 샤오미 쓰레기통이라고 네이버에 쳐도 나와요. 자, 디자인은 정말 깔끔하고 편안한 디자인이에요. 호텔에 가져다 놔도 어울릴 만큼 디자인은 정말 깔끔하고 세련돼서 제가 샤오미를 참 좋아합니다. 왜냐면 제가 추구하는 디자인 철학도 simple is best이기 때문이죠.
이 뭔 개소리야!
좀 치우고 살아라. 제품 스펙부터 살펴보면 크기는 240, 310, 402mm고요. 무게는 3.5kg, 배터리는 2000mAh가 들어가 있습니다. 용량은 15.5리터로 넉넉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재질은 플라스틱입니다. 제품 디테일부터 보여드리면 이 앞쪽에 있는 건 이제 터치 버튼인데 한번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요. 한번 다시 누르면 이게 닫힙니다. 그래서 계속 열고 쓰실 분들은 그냥 이렇게 버튼 눌러서 이 상태로 계속 쓰셔도 돼요. 그냥 쓰신다고 하면은 위쪽에 손만 갖다 대면 이렇게 열립니다. 두 번 누르면은 안쪽에 쓰레기 봉투가 자동 밀봉이 됩니다. 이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뒤쪽에는 충전 단자하고 전원 버튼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넘어짐 방지하는 받침 하나가 있고요. 옆쪽에 있는 이 두 개는 공기 배출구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 열어보면은 쓰레기 봉투가 있고요. 요게 이제 빠져요. 안쪽에는 이게 카트리지라고 하는 건데요. 이 안쪽에 쓰레기 봉투가 25개에서 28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LED 표시등이 이쪽에 들어오고요. 다 열어보면 가운데 이 부분하고 바닥 쪽에 쓰레기 봉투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자세히 보시면 공기 배출구도 보이죠? 그리고 위에 뚜껑은 살짝 자성이 있어요. 자, 이 모델이 1세대이고 최근에 2세대까지 나왔는데 저는 그냥 1세대를 샀어요. 왜냐면 1세대는 뚜껑이 있고 2세대는 뚜껑이 없거든요. 전 무엇보다 뚜껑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쓰레기통의 냄새와 비주얼이에요. 솔직히 전 쓰레기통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딱히 보고 싶진 않아요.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셔서 배변 패드를 버리시는 분들은 뚜껑이 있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저는 뭐 남자의 쓰레기통인지라 냄새는
자네도 이제 늙었어. 형편없는.
장점 두 번째는 이 쓰레기통의 가장 큰 메리트예요. 바로 쓰레기 봉투를 알아서 밀봉해주고 새 쓰레기 봉투로 깔아준다는 거죠. 쓰레기가 어느 정도 찼다 싶으면은 아래에 있는 터치 버튼을 2초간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소리가 나오게 되면서 안쪽에서 밀봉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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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자, 보세요. 이야, 이러면 이렇게 쓰레기 봉투를 새 걸로 깔아줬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누가 만들었지? 진짜 천재인 것 같아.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그리고 이게 쓰레기 봉투 센서 감지가 있어서 꽉 차면 자기가 알아서 밀봉을 해준다고 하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다 넣어보자.
이거 큰 것만. 이거 진짜 될까?
A few minutes later.
여기다가 휴지도 다 넣어봐. 가득. 남자의 휴지. 이게 진짜 안 들어갈 정도로 꽉 넣었거든요? 뚜껑이 안 닫혀서 안 되나? 뭐야, 자동으로 밀봉 안 되는데? 지금 이렇게 꽉 찼거든요? 자동으로 밀봉 안 되네? 조금 빼볼까?
A few minutes later.
문득 궁금한 게 어디까지 얘가 밀봉을 해주는지 궁금하네? 제가 한 요 정도까지 담았거든요? 수동으로 밀봉 한번 해볼게요. 안 되는 소리 들린다. 뭔가 걸리는 소리 들려요. 이게 이렇게 너무 차면 안 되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하나 꿀팁이다. 지금 여기가 지금 밀봉선인데 요 정도 차면 안 돼요. 그럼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빼고 어디까지 되는 거야? 다시 한 요 정도까지 채우고 해볼게요. 야, 안 된다. 아, 이거 여기서도 또 알게 되네요. 지금 보시면 요 정도 차 있는데도 이게 걸려서 안 돼요. 그럼 잠깐만, 선이 어디까지야? 제가 살짝 낮게 해놨거든요. 요 정도는 되겠죠? 야, 무슨 망가지는 소리 들리는데? <laughs> 야, 무슨 망가지는 소리 들려? 어떡해? <laughs> 야, 너 괜찮니?
<laughs> 야, 뭐 괜찮은 거야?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아, 밀봉이 되긴 된다. 여러분, 이거 쓰레기 용량 <laughs> 주의하셔야 되겠다. 요 정도거든요? 요 정도? 지금 무게가 3kg까지 견딜 수 있는 쓰레기 봉투인데, 소재도 제가 물어보니까 친환경 PP 입자 소재라서 냄새도 안 난다고 하네요. 냄새는 진짜 안 나요. 장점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모든 것이 대용량이에요. 그 중에서도 쓰레기통 용량이 15.5리터나 된다는 건데, 저는 기본적으로 쓰레기통을 볼 때 용량 큰 걸 선호합니다. 왜냐면 자주 갈아주기 귀찮잖아요. 제가 원래 썼던 쓰레기통은 요 정도 사이즈예요. 그렇다고 이 정도의 용량이 너무 커가지고 쓰레기가 쌓여서 썩은 냄새가 날 정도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작아서 자주 갈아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 용량도 아닌 정말 딱 적당한 사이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휴지를 이렇게 와장창 넣어도 될 만큼 엄청난 용량이죠. 역시 난 상남자.
늙었어!
배터리도 충전식이라는 게 굉장히 메리트인데, 손세정기 같은 경우에는 건전지를 별매해서 넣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이 친구는 이런 식으로 어댑터를 연결해서 충전만 해주면은 놀라지 마세요. 35일간이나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필용 봉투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개에 25장에서 28장의 쓰레기 봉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이 용량 부분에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지금 한 달간 써보니까 저 혼자 쓴다고 가정하면은 한 10일에 한 번 정도 비우는 것 같은데, 카트리지 하나에 25장이라고 놓고 단순 계산을 하더라도 저는 한 카트리지당 250일이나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알아두면 좋은 꿀팁! 빠밤! 간혹 가다가 이 쓰레기통 안에다가 모든 걸 다 <laughs> 집어넣는 분들 계세요. 폐품도 그렇고 뭐 휴지도 그렇고. 그러면 솔직히 나중에 분리수거하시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이 많은 분들이 한 번 구매하실 때 두 개를 같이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 쓰레기통엔 휴지만 넣고 하나 쓰레기통엔 재활용되는 폐품만 넣고 이렇게 해서 관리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친구는 지금 제 방에 쓰고 있는데 폐품 전용으로 쓰고 있고요. 요거 하나는 휴지만 넣는 걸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분리수거용으로 따로따로 놓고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 제품이 단점이 없는 게 아니에요. 단점 첫 번째, 많은 분들이 호소하시는 게 불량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아까 전에 제가 너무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다 보니까 고장이 나지 않을까. 그러면 그럴 때 어떻게 AS를 받아야 될까? 저도 너무 걱정이 돼서 한번 문의를 해봤더니 초기 일주일 안에 불량이 생긴 거는 반품이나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에는 해외 배송으로 해서 AS를 받아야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번거롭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되게 귀찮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아셔야 되고, 실제로 제품을 보내고 받는데 최소 2주 정도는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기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배송 기간을 못해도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넉넉히 잡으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이폰은 전 3주.
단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센서예요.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건 분명히 장점인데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사람만 인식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지나갔다 하면 이렇게 열립니다. 자, 저는 쓰레기통을 책상 밑에다가 놓고 쓰는데 이렇게 항상 열려 있어요. 이게 지금 뚜껑 열리는 모드로 해놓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이렇게 열려 있어요. 항상. 닫잖아요? 다시 열려요, 이렇게. 야, 이게 너무 큰 단점이더라고요. 좀 이렇게 닫아놓고 쓰고 싶은데 자동으로 이렇게 열려요. 와, 이게 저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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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얘를 빼서 이렇게 옆에다 갖다 놓잖아요? 근데 의자가 옆에 있으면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이렇게 자동으로 열려요. 아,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많이 아쉽더라고요. 지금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이 소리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뚜껑 닫히는 게 왜 이렇게 불안하게 닫히는 건지, 조금만 더 스무스하게 닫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다 좋은데 이런 부분이 많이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제가 센서 감도를 좀 약하게 해놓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문의를 해봤는데 센서 감도는 조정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게 저는 걱정이 되는 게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괜히 애들이 여기 올라갔다가 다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특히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갖다 놨다가 괜히 <laughs> 쉽게 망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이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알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샤오미 쓰레기통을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정리해드리자면 장점은 자동기능, 디자인, 대용량, 단점은 센서 조절이 안되고 열 때 약간 이렇게 시끄러울 수가 있고 은근히 분량이 많고 배송도 좀 오래 걸린다. 그래도 전체적인 만족감은 저는 너무 높아요. 왜냐면 제 생각에 이 자동 밀봉 기능이 정말로 와, 신세계거든요. 개인적으로 센스 있는 선물이 내가 사기에는 돈이 조금 아까운데 남이 선물해주면 되게 좋은 선물도 있잖아요. 이 제품이 딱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샤오미 손세정기하고 쓰레기통은 불호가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빠잉!